자, 오늘 두 번째 내용입니다. 이항분포예요. 이항분포. 자, 이항분포는 이산확률 변수에서 가장 대표적인 분포 상태야. 그렇다고 해서 이산확률 변수가 다 이항분포를 따르지는 않아. 이산확률 변수 중에서도 어떤 상황에서 독립사건에서 우리는 이항분포를 따른다고. 자, 정확히 얘기하면 얘는 이래. 자, n번의 독립시행에서 그때의 확률 분포를 얘기해. 그럼 생각할 게 여러 개 있어. 자, 첫 번째는 독립시행에서의 확률 분포래. 그럼 독립시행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여러분들 배운 거니까 그걸 뭐 줄줄이 줄줄이 설명하지는 않아. 독립시행은 어떤 사건이 다음 사건에 확률에 영향을 주지 않는 사건이야. 그치? 독립사건 그거였잖아. 그걸 여러 번 반복하는 걸 독립시행이라고 부르는 거고. 됐어? 그러니까 독립시행에서의 배경은 확률이 고정된다. 확률이 바뀌지 않는다. 확률이 딱 하나로 고정돼야지 독립시행이라고 말할 수 있어. 앞에 있는 사건에 영향을 받지 않는 사건이야. 그러니까 확률은 계속 일정하게 나온다 이 얘기야. 자, 그러한 사건이 독립사건이고 독립사건을 여러 번 행하니까 독립시행. 그래서 n번의 독립시행. 독립시행 여러 번 했으니까 몇 번 했다? n번. 그때 확률 분포. 당연히 확률 변수는 뭘 이용해? n번 중에 내가 원하는 게 몇 번 나왔느냐. 내가 원하는 게 몇 번 나왔느냐를 확률 변수로 이용하는 확률 분포야. 자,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적으면 내가 원하는 사건을 A라고 하면 그때 사건 A가 몇 번 일어났는지 일어난 횟수를 확률 변수로 하는.
그러한 확률 분포야. 원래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확률 분포 이렇게 적으려고 했는데 꼬였어. 자, 이게 이항분포야. 자, 그렇다는 건 이항분포도 확률 분포니까 확률 질량 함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그 확률 질량 함수는 당연히 독립시행에서 쓰는 걸 거야. 맞지? 자, 그래서 독립시행에서의 확률 질량 함수 얘는 혹시 기억하니? 조금 기억할 수 있지 않을까? N, C, X 곱하기 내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P일 때 P가 X번 일어나고 그 다음에 P가 아닌 여사건 1-P가 Q로 써도 되죠? 얘가 몇 번? 얘가 X번 일어났으니까 총 N번 중에서 얘가 X번 나오면 당연히 얘는 X번. 당연히 X값은 뭐 0, 1, 2 이렇게 갑니다. 당연히 언제까지? N까지 일어날 수 있죠. 됐어? 여기다가 연락에 놓고 확률 분포를 만든 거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까지 쓸 필요는 없어. 이건 외워야 돼. 쓸 필요는 없지만 확률 분포표를 만들면 당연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고, 여기가 0, 여기가 1, 뭐 2, 3, 4 이렇게 가서 마지막으로 n이 나올 거야. 아이씨. N이 나올 거고, 그리고 합계 줄여서 계, 이게 1이 나오고요. 그때 확률 px는 그냥 한번 써보는 거야. 이걸 실제로 니네가 쓰진 않는데 니네가 뭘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자, x가 0이야. 여기서 x가 0 넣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는 nc0 곱하기 p의 0제곱 곱하기 1-p의 n제곱 이런 식으로 얘도 쓰고 얘도 쓰고 얘도 쓰고 이런 식으로 간 거야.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이제 뭐 했어? 평균 구하고 분산 구하고 막 했겠지. 근데 이 계산이 너무 그지 같잖아. 그래서 이걸 미리 계산을 다 해놓은 거야. 시그마 계산을.
오케이? 응? 자, 그래서 그걸 다 계산을 했을 때 우리는 걔를 편하게 풀기 위해 기호를 하나 만들었어. 그래서 이항분포를 우리가 B라고 하고 이 가로 안에 n번의 독립시행이다. 그래서 여기 앞에 횟수 n번을 적어. 그 다음에 그 독립시행마다마다 확률은 고정된 값이다. 그리고 고정된 확률을 P라고 하면 아하, 얘를 P다. 이렇게 이항분포 표시를 하기로 했어. 왜? 이것만 표시되면 내가 공식을 외우기 편하니까. 평균 분산 표준 편차 따위를. 됐니? 자, 이때 평균이야. 자, 이때 평균은 뭐였니?
N 곱하기 P.
네, n 곱하기 p, np였어. 자, 분산은 n 곱하기 p 곱하기 q 혹은 1-p.
N P Q 1 마이너스 P.
간단하게 쓰려고 q라고 쓰는데 우리는 실제로는 1-p로 해야 될 거야. 왜? 미지수가 많을수록 불편한 거잖아. 실제 식 만들 때. 그지? 그래서 NPQ, N 곱하기 P 곱하기 Q지만 Q는 1-P로 식을 만듭니다. 됐죠? 자, 표준편차 시그마 X는 당연히 루트 분산만 외우면 되니까. 자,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 자, 이항분포에서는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럼 이거 외에 추가로 뭐만 알면 되느냐? 이거 외에 추가로 저걸로 구하면 이걸 써서 얘네들도 구할 수 있겠지? 근데 진짜 가끔 좀 덜이 안 나. 가끔 시그마 계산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있어. 응? 나오면 그때 가서 그 문제 풀어주면서 할게. 이게 시그마 계산이다 보니까 이걸로 막 보인다고 니네가 이해가 가는 건 아니야, 문제가. 오케이? 자, 그래서 내용은 꼴랑 요거밖에 없어. 응? 해보자. 문제 풀어보자. 시그마로 써줄까?
쌤, 이게 이항분포 풀어요?
이항분포 풀어요. 남은 거는 집에 가서 숙제해오라는 거야. 배운 것들을 지금 좀 연습하고 가면 숙제해올 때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죠.
아이고. 얘는 짧으네요. 동영상 찍었는데 10분 찍었나?
근데 영상 왜 찍어요?